들어가니? 잠깐만. 이렇게 탈 순 없어요. 탑박스가 있으면 이렇게 타면 되는데. 안녕. 몇 살인지 얘기하세요. 나 여덟 살 뚜띠. 여덟 살 뚜띠예요. 나 요크셔테리어. 놔봐, 놔봐. 이거 좀 놔봐. 좀 놔봐. 내려줘. 오케이. 어, 잘 가. 가, 가. 아, 오늘 뭐 먹냐. 존나 힘들다. 월요병 지대로네, 진짜. 치킨? 치킨 먹을까? 오, 치킨 개꿀. 까망요. 까망요. 까망, 까망. 엄마 치킨 먹을 거임. 오, 순살. 순살 킹팩? 오, 세 가지 맛? 오, 개꿀. 요거 바로, 바로 시킨다. 리뷰 쓸게요. 찹쌀 치즈볼 주세요. 오늘 너무 찌들어서 치킨을 좀 먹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 맛을 볼 수 있네. 마늘 간장, 사하라 치즐링. 뭔지 모르지만 양념, 오리지널 양념. 요거 오늘 치킨 먹을 거예요. 짠. 치킨 먹는데 어, 포장 이천 원 할인? 어, 개꿀. 잠깐 잠깐 집 근처인지 보고. 아, 한 삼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 <laughs> 이천 원 삼 킬로미터. 오케이, 포장 한번 해보자. 와우. 내가 또 스쿠터가 있으니까 이천 원 할인하면 이만, 이만 구백 원이에요. 이만 구백 원. 아싸. 리뷰 쓸게요. 찹쌀 튀김볼 주세요. 결제 중. Oh yeah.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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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결제 완료. 삐삐삐삐삐삐. 됐고. 언제 가지러 가면 되나요? 픽업 방법 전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나 케이스 바꿨지요. 삐삐삐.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까 배민으로 시켰는데요. 포장 주문요.
방금 시키셨나요?
네네.
순살 킹팩 주문하신 거 맞죠?
아, 네네. 그거 언제 가지러 가면 돼요?
지금이 일곱 시 사십 분쯤이니까 한 여덟 시 오십 오 분쯤에 오시겠어요? 여덟 시 오 분.
여덟 시 오 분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아싸. 배달하면 보통 한 시간 걸리는데. 근데 내가 가는 게 그거고 그거가 그거야. 내가 봤을 때. 방문 포장. 오호호호.
라이더 쭈랑 출발! 치킨 가지러 Mission Impossible go go go! 위치가 어딘지 알아야 돼서 어디야? 지도 보기. 오, 보건대 쪽이네. 빠바 옆옆. 오케이. 스캔 완료. 출발! 나 칠곡지킴이 출발한다. Go! 띠루리루리루리루리 띠루리 띠로리리. 치킨을 먹고 싶은 마음에 신났다고요? 어, 조금 마음이 급하네. 출발. 오, 방어 운전 잘했어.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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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요 치킨 치킨 잉 치킨. 맥도라이브 스루를 보면 지나칠 수 없지. 이요. 치킨 가지러 가다 가쁜 맥도라이브. 아니, 커피를 어차피 집에 가는 길에 사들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들려서 사서 갔다가 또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맥도라이브 스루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커피 라지 하나 주세요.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오늘은 한 개니까 요거 꽂아야지. 오, 내 커피가 딱. 와, 오늘 엄청 많네. 네, 빨대 하나만 주세요. 맞습니다. 아싸. 봉지에 넣으면 좀 덜 흘리긴 해. 오! 오, 안 돼. 안 되겠다, 야. 잠깐만. 여기 걸어야겠다. 자, 가자. 오예, 출발. 아씨, 근데 이거 괜찮겠나? 괜찮겠지, 뭐. 좀 흘렸다, 이가. 배달을 포장을 해서 이제 직접 가지러 가는 건 또 처음이라 가지고 포장이 또 할인이 되니까 좀 좋긴 하네요. 집이 더 가까우면은 굳이 시킬 필요가 없을 듯. 근데 지금은 제가 조금 이천 원 좀 아끼려고 사실 조금 먼 거리를 가긴 하는데 괜찮아요. 우리 맷돌이가 있으니까요. 와, 춥다 춥다 추워. 와, <gasps> 길다 길다 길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 다 왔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야. 보건대 대학로입니다, 여러분.
어, 많이 죽었네. 아, 여다, 여다. 여기 있네, 치킨집. 오늘도 수고해서 통닭통닭, 통닭을 가지러 왔다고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네. 이거 뭐야? 오, 바이크 있노. 이거 타도 되는 건가? 어, 타는 거 같은데, 진짜? 이거 진짜 타는 건가? 물어보고 싶다. 치킨을 만들고 계시네. 갓 튀긴 거라서 정말 따뜻할 것 같다. 그 배달하시는 분들은 이제 막 몇 개씩 들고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아니면은 그냥 이제 한 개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거는 진짜 레알 찐이다. 방금 했다. 와, 연기 봐라. 아, 침 넘어가네. 어지고지리고 레리고. 저기 오토바이 있는 거 타는 거예요?
아, 저거 아니요, 타진 않아요.
네.
<laughs>
아, 저거 원래는 타는 용도예요?
사장님께서 아마 인테리어.
아, 그냥 인테리어용이에요? 아, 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원래 배달하면은 배달시키면 한 시간 걸리던데 빨리 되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싸 버리유. 근데 이거가 내 생각할 때는 여기는 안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가니? 잠깐만. 이렇게 탈, <laughs> 이렇게 탈 순 없잖아요. 안 돼요. <laughs> 이렇게 탈 순 없어요. 그러면 어떡하지? 아씨, 탑박스가 있으면 이렇게 타면 되는데. 아니, 이거 사이에 그거 막 장보고 그런 게 아니라 이것도 안 돼 끼고. 잠깐만, 이게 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가야겠다. 어, 쪼리노, 쪼리노. 떨구면 오늘 인생 종치는 날이다. 오, 어, 괜찮아. 안정적으로 쪼였어. 좋았어. 출발. 어, 괜찮은데? 일단, 와, 떨굴 뻔. 괜찮아. 내 다리의 균형 감각으로 잡을 수 있어. 출발. 오, 잘 되고 있어. 와, 어우, 오, 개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어메 충금. 이천 원 할인받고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은데? 오, 이천 원 아껴서 부자 되겠어. 랑. 원래 가면 원래 배달 엄청 시간 걸릴 텐데 빨리 왔다. 야호. 손실인지도 모르고 왔음. 오, 매우 안정적이야. 미션 성공! 뾰! 배달! 커피까지. 와, 서로를 먹은 거 봐. 이것부터 먼저 뜯겠어. 메인은 조금만 있다가. 이게 뭐지? 오, 특별한 서비스. 좋구요. 오, 소스, 소스. 오, 수제 단무지 좋구요. 일단. 짜라라라짜. 우와. 와, 진짜 핵 뜨거. 와, 내가 갔다 오길 잘했다. 자, 일단 설명부터 드릴게요. 어? 잘못 주셨다. 아, 여러분 대참사. 후라이드 아니고 마늘 간장 시켰거든요. 아, 제가 주문을 잘못했네요. 음. 어. 음. 확실히 내가 식, 내가 직접 바로 가져오니까 엄청 뜨겁고 진짜 안에가 기름을 바로바로 바꾸시나 봐. 신선한 기름 냄새가 나. 음, 음. 좋았어. 그 다음 양념. 양념이 중요하지. 맛있는 치킨집은 양념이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자, 일단 양념은 그냥 그래. 음. 다음 사하라 치즐링. 요새 이거 인기 많다 아닙니까? 요거 보여요, 여러분? 이거 뿌링클 뿌링클. 음, 맛있다. 맛있어. 좀 먹을게요. 음, 감자, 양념. 순살 시키면 퍽퍽살로 오는 데 많잖아요. 닭다리살이에요. 볼래요? 아니, 퍽퍽살 아님. 후라이드 맛있다. 잘못 시켰는데 엄청난 choice, good choice야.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와, 이 애처로운 동물은 뭐죠? 둘리겠다, 둘리겠다. 고마울어라. 무시 하나 무주고.
음, 오늘도 이렇게 내돈내산 셀프 배달로 쭈랑이는 오늘 하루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 출발!